안녕하세요. 요즘 10대 아이들이 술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한번 이 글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21살이고 동생은 19살입니다. 저는 아직 성인 된 지 별로 안 됐고 동생은 미성년자입니다. 저는 술을 지금까지 한 번도 먹지 않아 술을 사 먹은 적이 없고 동생은 술을 자주 먹습니다. 근데 동생이 저한테 형, 나 술 좀 사다 줘. <laughs> 이래서 제가 미쳤냐? 미성년자가 뭔 술이야? 이랬더니 동생이 요즘 다들 그런다. 다른 집 형들은 동생 사다 준다는데 형은 왜 그래? <laughs> 이 말을 듣고 정말 해줘야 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내가 저 새끼 술 셔틀 되는 건데 정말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다른 집 형들이랑 비교하니 자기 자존심도 상하고 하, 이거 안 사다 주고 나오긴 했는데 이건 맞는 거죠? <laughs> 예, 지금 <laughs> 형이 동생의 말에 가스라이팅 당해서 순간적으로 자기 기준이 흔들렸어요. 가스라이팅이 이런 거거든요. 상대방의 판단과 기준을 싹 무너뜨리는 방법인데 대표적인 게 죄책감을 유발시키는 거예요. 지금 동생이 형한테 이게 형이 이래 되는 거야? 형 같지도 않다. 이런 어떤 죄책감을 유발하는 말을 던졌고 형은 거기에 순간적으로 흔들렸던 거예요. 이런 게 바로 가스라이팅이라는 건데 다행히 형이 흔들리진 않았네요. 중요한 건 뭐냐면 19살 딸 동생이 뭐냐면은 요즘 다들 그런다. 형이 술을 또 사다 주기도 한다 하면서 술을 자주 마시고 있다는데 지금 동생 상태가 어떤지 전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머릿속에 있는 그 상황은 뭐냐면 알코올 중독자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지금 처해 있다는 거예요. 왜냐? 자기는 술을 마시는 거에 대해서 전혀 문제의식이 없고 또는 형이 사다 주는 게 당연하다 그러고 주변 애들도 다 그렇게 마신다고 말할 정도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앞으로도 술을 계속해서 이렇게 마실 것이고 결국 알코올 중독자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. 물론 유전적으로 부모 형제 가까운 친인척 중에 유전적으로 그런 분이 계실 때 거의 알코올 중독자가 될 것입니다. 만약 그런 분이 없다 그러면은 알코올 중독자가 되더라도 좀 늦게 진행될 수는 있어요. 나이 한 60쯤 돼서. 네, 윗글만 가지고 전혀 알 수 없습니다. 중요한 건 어쨌거나 요즘 아이들이 10대 아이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걸 어른들이 빨리 알고 술에 대해서 교육을 하셔야 된다는 거, 그걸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